네, 앞서 잠시 보신 대로 오늘 표결에 앞서 한동훈 법무장관은 체포동의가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면서 단군 이래 가장 큰 손해를 끼친 중대 범죄라고 강조했습니다. 예, 이재명 대표는 법치의 탈을 쓴 정권의 퇴행에 엄중한 경고를 보내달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 내용은 김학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한동훈 법무장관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를 왜 요청했는지 설명하며 먼저 민주당 대표가 아닌 당시 이재명 시장의 토착 비리라고 강조했습니다.
이 사건은 일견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매우 단순합니다. 성남시라는 지자체에서 일어난 이재명 시장과 특정 업자들의 정경유착과 지역 토착 비리로서
십오 분 넘게 이 대표가 자필로 서명한 문서 등을 증거로 제시하며 단군 이래 최대 손해를 끼쳤다고 주장했습니다.
비유하자면 영업사원이 백만 원짜리 휴대폰을 주인 몰래 아는 사람에게 미리 짜고 십만 원에 판 겁니다.
발언 중간중간 민주당 측의 항의와 고성이 터져나왔습니다. 이 대표는 한 장관 발언 중 눈을 감고 있거나 동의하기 어렵다는 듯 웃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한 장관 발언 이후 신상 발언에 나선 이 대표는 사건이 아닌 사람을 향한 수사, 사법 사냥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뚜렷한 혐의도 없이 제일 야당 대표를 구속시키려는 헌정사상 초유의 이번 사태는 대한민국 헌정사의 역사적인 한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.
대규모 먼지떨이 수사에도 아무런 증거가 나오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.
법치의 탈을 쓴 정권의 퇴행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엄중한 경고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검찰이 다른 혐의로 이 대표에 대한 추가 구속영장을 청구할 경우 한동훈 대 이재명, 창과 방패의 대결은 다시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.
이 시장 측으로부터 서면에 대한 대가로 거액을 요구받고 성남시에 돈을 지급한 매출을 노골 공격적으로 흥정하는.
에스비에스 김학휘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